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1장입니다. 욥기 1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61면입니다. 구약성경 761면 욥기 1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사환이 욥에게 와서 아뢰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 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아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들은 인내라는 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국어사전에 인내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괴로움이나 어려움 따위를 참고 견딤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서 누군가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가장 많이 해주는 격려의 말이 있습니다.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단 거야. 그러니 힘들어도 잘 참아보자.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자주 듣고 또 해주기도 하셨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인내는 우리들의 실수를 줄여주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는 정도의 어려움이라면 참고 이겨낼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앞에 이유도 모르는 고통이 다가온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이유도 모르는 고통을 무조건 참고 견딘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고통하면 떠오르는 이름, 바로 욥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 욥을 통해서 지혜로운 인내는 무엇인지 함께 알아가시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욥기 1장 1절에서 욥에 대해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아멘. 뿐만 아니라 욥은 7 아들과 세 딸과 또 수만 마리의 양과 낙타, 소, 암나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종도 많이 거느리고 있었던 자로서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세상적인 삶의 모습도 풍성한 삶을 살고 있던 욥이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칭찬받은 자였다는 것입니다. 욥기 1장 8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욥을 칭찬하고 계신 상대가 누굽니까? 바로 사탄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에 대해 크게 칭찬하시자 사탄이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욥에게 소유를 풍성하게 주셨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항의합니다. 사탄에게 이와 같은 항의를 받자 하나님께서는 사탄에게 욥의 몸에 손을 대지 않는 조건으로 욥을 시험하도록 허락하십니다. 이 일로 풍요롭고 평화로웠던 욥의 삶에 엄청난 시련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이 바로 욥이 하루아침에 당한 일입니다. 수만 마리의 양과 낙타, 소, 암나귀는 침략자에게 모두 빼앗겨 버리기나 죽임을 당하고 종들도 죽임을 당합니다. 일곱 아들과 세 딸은 집이 무너져 깔려 죽습니다. 조금 전만 해도 평화로웠던 욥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자녀와 재산과 소유 모든 것을 잃어버린 욥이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욥은 자신에게 벌어진 이 일이 이해가 됐을까요?
고통에 빠진 욥이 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오늘 말씀 욥기 1장 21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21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아멘. 이해되지 않고 슬픔과 아픔에 몸부림치지만 이것이 바로 욥의 고백인 것입니다. 욥의 믿음은 하나님과 주고받는, 즉 give and take가 아닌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였던 것입니다. 모든 것을 잃은 욥이었지만 사탄의 시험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 22절 말씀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22절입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런 큰 시련에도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자 사탄은 욥 자신이 멀쩡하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원망하는 마음이 없나 봅니다 라고 다시 항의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욥의 생명은 해치지 않는 조건으로 다시금 시험해 보라고 허락하십니다. 이제 욥은 사탄의 시험으로 온몸에 심한 종기가 돋아나게 됩니다. 온몸에 난 종기가 너무 가려워 깨져서 날카로운 질그릇으로 피가 철철 날 정도로 긁어도 시원하지 않는 처참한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욥의 아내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아휴, 그 지경인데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냐? 그냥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라고 말입니다. 아내의 말에 욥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받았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화도 받아야 하지 않겠는가 라는 대답을 합니다. 이 대답으로써 욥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냅니다. 이렇게 큰 고통을 당하고 있는 욥의 소식을 들은 친구들이 위로하러 찾아옵니다. 위로하러 온 친구들은 욥을 향해 너가 이렇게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보니 분명 욥 네가 죄를 많이 지은 것이 분명하구나. 그러니 빨리 회개해라 하며 강요하고 욥을 정죄합니다. 세 친구들과의 논쟁을 끝낸 욥이 기도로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내자 이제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셔서 욥과 나눈 대화가 욥기 38장부터 41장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 대화를 통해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시고, 그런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얼마나 힘없고 초라한지를 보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절대성을 강조하십니다. 여러분 꼭 시간 내시어 욥기 38장부터 41장까지의 말씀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대화를 마친 욥은 회개 기도를 합니다. 욥기 42장에 욥의 회개 기도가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사탄의 시험을 이겨낸 욥에게 하나님은 모든 곤경을 돌이키시고 이전의 소유보다 갑절의 것을 욥에게 내려주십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모두는 전에 없던 바이러스 감염으로 연쇄적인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이해 안 되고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우리 모두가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욥을 통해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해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인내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잘 압니다. 그러나 선하고 의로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인내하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전보다 갑절의 것을 하나님께 받으시는 여러분 모두 되실 줄 믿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7월 한 달을 지내실 때에도 우리 앞에 이유 모를 고통이 다가올지라도 어려움이 다가올지라도 오늘 욥을 통해 배운 지혜로운 인내로 하루하루 이겨내시는 믿음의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이 아침 간절히 소망합니다.